천 번이다, 천 번. 여기에서 보면 세 점이 있습니다. 세 점. 선생님이 지금 처음이니까 한번 찍어볼게요. 세 점 여기 있고요. X축, Y축 이렇게 있습니다. X축, Y축. 첫 번째 마이너스 일 콤마 사, 마이너스 일 콤마 사. 하나, 둘, 셋, 넷. 두두두 여기쯤 있겠네. 여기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사. 맞지? 다음에 오 콤마 삼, 오 콤마 마이너스 삼, 일, 이, 삼, 사, 오 콤마 마이너스 삼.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삼 여기 있지. 두두두두두두두 가서 여기 있겠네. 됐니? 그 다음에 삼 콤마 A, 삼 콤마 A, 삼, 여기는 삼이지. X가 삼인 맞는데 A가 어딘지 모르잖아. 그치? 근데 얘가 뭐래? 한 직선 위에 있대. 한 직선 위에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직선 위에 있으려면 선생님이 일단은 두 좌표가 정확하지, 그치? 두 좌표가 정확하니까 두 점을 그어주는 거지. 얘에서 얘 이렇게 우리가 아까 점 찍은 걸 이렇게 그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어줍니다. 맞니? 삼 콤마 A가 여기 있어야 된대. 여기 삼 콤마 한 직선 위에 있으려면 내가 그어준 이 선 위에 점이 있어야 된다고. 그치? 선 위에 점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가 삼 콤마 하니까 어떻게 여기쯤 있겠네. 요 점에 내려와서 어, 대강 보니까 삼 콤마 얼마? 마이너스 뭐식인데 마이너스 일인지 마이너스 삼분의 이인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지는 잘 모르겠어. 이해되니? 자, 한 직선 위에 있으려면 보세요. 아까 우리 기울기 찾았을 때 이 점에서 이 점의 기울기는 어떻게 x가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할 때 y 이만큼 올라가죠. 그치? 기울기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요 위에 있는 모든 점이 이 기울기의 비율대로 갑니다. 기울기가 같다고. 한 직선 위에 있으려면 기울기가 어떻다고요? 같다고요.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점에서 육, 자, 여기 첫 번째 기울기 한번 보자. 선생님이 그냥 대충 구했는데 여기서 이만큼 가는 게 얼만큼 가는 거야? 오에서 마이너스 일만큼 가는 거지? x의 변화량 여기서 이렇게 가면 얼마? 마이너스 육만큼 움직여. x는 마이너스 육 할 때 y는 얼만큼 움직이니? 마이너스 삼에서 얘가 일, 이, 삼, 사였지, 그치? 마이너스 삼에서 어디까지 움직여? y는 위아래는 칠만큼 움직인다고. 플러스 칠만큼. 마이너스 삼에서 사만큼 가는 거니까 플러스 칠. 그럼 기울기 어떻게 돼? 얘와 얘의 기울기가 어떻게 돼? 응?
얼만데? 이거 지금 천 번 하는 거지.
네.
얘 기울기 얼마야? x가 마이너스 육 갈 때 y는 칠 가.
마이너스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칠이야. 맞지? 그럼 여기 있는 점들은 다 이 기울기를 따라야 돼. 마이너스 육분의 칠을 따라야 된다고. 이해되니? 그러면 우리 이 점에서 어느 점까지 갈까? 여기 삼 여기 있는데 요 점까지 한번 가보자. 얘는 뭔지 몰라. A야. 알겠어? 그래서 여기서 요만큼 가. 지금 X는 여기 이 점에서 이 점으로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기울기로 갈 거야. 얘도 얼마를 유지해야 된다고? 마이너스 육분의 칠의 비율을 유지해야 된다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건 얼만큼 가겠니? 요만큼 가는 거는 이렇게 움직이니까 얼만큼 가? 응?
일, 이.
그렇지. 여기서 한 칸, 두, 오에서 삼으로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인 거야. X의 변화량은 얼마? 마이너스 이. Y는 모르지. Y는 어디? 마이너스 삼에서 A만큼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지. 그치? 마이너스 삼에서 A만큼 움직여야 되는 거니까 여기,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에서 빼기 A만큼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예? 그게 기울기잖아. 여기 기울기와 이 기울기가 같은 비율을 유지해야 돼. 같은 크기가, 길이가 아니고 비율이 똑같아야 돼. 가로, 세로 비율이 그게 기울기니까. 그래서 대각선 크로스 해주면 얼마? 삼, 육, 십팔 플러스 육 에이는 마이너스 십사. 그래서 육 에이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이, A는 마이너스 육분의 삼십이가 되네. 자, 이로 약분하면 삼, 마이너스 삼분의 십, 얼마? 육. 어? 아닌데? 뭐가 잘못됐지? 뭐가 잘못됐니?
음.
선생님 잘못된 거 빨리 좀 찾아줘. 선생님 지금 발견했는데. 여기 봐. 이렇게 갈 때 얘가 이렇게 간다 그랬지. 그치? 여기서 잘못됐어, 선생님이. 이렇게 올라간다 그랬지. 이렇게. 알겠니? 이렇게 가는데 그러면 최종적으로 누가 된 거니? 마이너스 삼에서 A만큼 가는 거니까 A가 최종적인 거야. 여기 선생님 순서가 여기가 틀렸어. A에서, 그치? 사, 마이너스 삼에서 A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 A에서 빼기 마이너스 삼을 해줘야 되는 거야. 나중된, 나중된 애가 얘잖아. 그치? 여기가 변하기 전이고 마이너스 삼에서 A만큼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변한 거 A에서 변하기 전 걸 빼줘야지 그 요만큼 차이가 난다고. 이해돼? 그래서 여기는 크로스 할 때 요렇게 곱해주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육 에이 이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열여덟. 어? 아까도 열여덟 아니었나? 그래서 넘어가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육 에이 넘어가서 얼마? 어, 십팔에서 십사를 빼주면 사. 됐니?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사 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네. 됐니? 그럼 할 때마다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야 되냐? 그건 아니겠지. 그냥 그래프의 정의에 따라서 바로 하자. 선생님이 이게 기하적인 의미를, 어, 도형에서 어떤 의미를 나타냈는지 설명하기 위해서 처음에 그린 거고, 이제 넣을 때는 어떻게 하냐. 자, 보세요. 기울기를 보세요. 이 세 점이 봐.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있다 그러면 뭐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나란히 쭈루루 한 직선 위에 이렇게 있잖아. 그럼 뭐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수여가 뭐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그러니까 여기서 확실한 거는 두 좌표가 확실히 나왔으니까 여기서 기울기 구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 기울기 구하고 여기서 여기 기울기 구해서 같다 해주면 되는 거지. 기울기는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니까 여기서 여기 빼든지 앞, 뒤에서 앞에서 빼든지. 선생님이 여기서 여기 빼줄게. 오에서 여기 빼주면 어떻게 되니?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뒤에서 y도 y 변화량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얘가 기울기야. 기울기 해주면 얼마? 육분의 마이너스 칠이 여기서 여기 둘, 자, 둘 중에 자, 얘랑 얘랑 기울기 살펴도 괜찮고 얘랑 얘랑 기울기 살펴도 괜찮아. 어차피 답은 똑같아. 눈에 편한 걸로. 자, 여기에 변화량. 여기서 여기, 아니면 여기서 여기 빼자. 빼기가 여기 더 나오니까 앞에서 뒤에 거 빼자. x의 변화량 오 마이너스 삼분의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변화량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됐니? 자, 크로스 합시다. 그럼 여기가 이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열여덟 마이너스 육 에이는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육 에이는 넘어가서 플러스 십팔 돼서 사, a는 마이너스 육분의 사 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맞니? 자, 여기서 중, 세 직선이, 아, 세